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원피스 코디에도 공식이 있다는 주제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원피스를 중년에는 굉장히 많이 입게 됩니다. 그래서 이 원피스를 어떻게 하면 이 중년에도 또한 젊은 분들은 또 어떻게 하면 저희가 원피스를 다양한 방법으로 어떻게 아름답게 입을 수 있는지 그 영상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저희가 이 원피스 종류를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단색의 원피스, 또한 프린트 원피스가 있습니다. 이 단색의 원피스의 경우에는요 다양한 프린트와도 코디가 가능하고요. 하지만 이 프린트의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단색의 옷과 코디를 하시는 것이 더 아름답게 코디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악세사리도 단색의 악세사리랑 코디하시는 것이 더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그 중요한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원피스에 다양한 방법의 그 코디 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8가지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사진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거를 참조를 하셔서 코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보실까요? 네. 벨트입니다. 이 원피스에는요. 벨트와 함께 코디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유는요. 신체적으로 허리가 긴 분이나 키가 작은 분들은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요. 앞면 버튼으로 여밈이 되어 있는 원피스는 다양한 방법으로 코디할 수 있는데요. 사진처럼 브라운 벨트와 코디하셔도 되고요. 롱 자켓 개념으로 입으셔도 됩니다. 정확한 사진은 다음 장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애니멀 프린트에 블랙 벨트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네 번째는 옷잘 입는 156cm의 미로 슬라바 두바의 원피스 착장입니다. 이 핑크에 버건디 벨트로 포인트를 준그 모습이 아름다운데요. 이 벨트 위치를 한번 보세요. 벨트 위치가 허리선보다 약간 위쪽으로 올려서 벨트를 묶었기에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개의 사진을 보세요. 첫 번째는 마찬가지로 미로 슬라바두바는 허리선을 올린 위치에 다리가 길어 보이게 제천 벨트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두 번째는 멜라니아 여사는 이번처럼 오렌지 벨트로 포인트를 주었고, 세 번째는 가느다란 벨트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배가 나온 분이나 하체가 발달된 분들은 벨트 폭이 좁은 것을 선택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자켓과 벨트입니다. 모든 원피스는요, 자켓이나 블레이저, 코트와 코디하게 되면요, 외출복이나 산견례, 모임 등의 아주 우아한 멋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다섯 개의 사진을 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블레이저와의 코디고요, 세 번째는 숏진 자켓과의 코디, 아주 세련된 느낌이 드는데요, 네 번째는 블랙 블레이저의 벨트와 코디인데요, 더 한층 아름답고 우아하게 코디를 했습니다. 이러한 방법도 코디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코트와의 코디입니다. 베스트와의 코디입니다. 다섯 개의 사진을 보세요. 첫 번째는 롱 가디건과의 코디입니다. 신장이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요, 청 베스트와의 코디는 꾸안꾸 스타일로 아주 젊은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다섯 번째는 직장 여성분들한테 권하는 스타일인데요. 화이트 베스트는 블랙 원피스와 아주 잘 어울리는 색상 코디입니다. 여러분들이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디건과의 코디입니다. 모든 원피스는요, 가디건과의 코디도 아름답게 코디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컬러 매치의 그 가디건과의 코디고요. 두 번째를 보세요. 이 사진처럼 롱 가디건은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왼쪽 여성분은 니트를 원피스 위에 입었습니다. 이러한 방법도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는 안에 원피스가 단색이기에 볼레로 스타일인 프린트 가디건과 아름답게 조화가 됩니다. 따라서 단색의 원피스는 프린트 가디건과 잘 어울리고요. 프린트의 원피스는 단색의 가디건과 잘 어울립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숄과의 코디입니다. 원피스의 사진처럼 다양한 숄이나 머플러로 코디하실 것을 권장을 합니다. 첫 번째는요, 옆으로 숄과 벨트로 코디를 했는데요. 이러한 방법은 몸을 둘로 나누어 보이기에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번째는요 블랙 원피스의 체크 숄과의 코디 세번째는 애니멀 프린트 숄과의 코디입니다. 사실 그 애니멀 프린트 머플러나 숄은 저의 중년에 우아하고 멋지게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네번째는요 가죽 자켓에 머플러를 길게 늘어뜨렸는데요 이러한 방법으로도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요, 사진을 한번 보세요. 기본 원피스에서 이 숄이나 머플러가 있으므로 옷을 돋보이게 해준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다섯 개의 사진을 보세요. 첫 번째는 옷 색상과 동일한 컬러의 숄을 벨트로 포인트를 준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머플러에 벨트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적극적으로 이 머플러를 사용하셔서 코디 한번 해보세요. 이 머플러는요, 우리를 귀족적이고 아름답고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아이템이 바로 머플러나 숄이라는 거 잊지 마셔서 코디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케미숄입니다. 이 케미숄을 이용한 착장은 첫 번째나 세 번째 사진인데요. 원하시는 대로 다양하게 착장하시면 될것 같고요. 두 번째 사진 한번 보세요. 앞 버튼이 있는 원피스 안에 블랙 티셔츠를 넣어서 입은 모습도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코디하시면 되겠습니다. 팬츠와의 코디입니다. 네개 사진을 보세요. 이 모든 원피스 안에 팬츠와 함께 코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블랙 스키니진과의 코디고요. 두 번째는 블루진과의 코디. 세 번째는 부츠컷 아이보리 팬츠와의 멋스러운 코디고요. 네 번째는 스키니진과의 코디입니다. 다섯 개 사진이 있습니다. 첫 번째도 화이트진과의 코디고요. 두 번째 사진은 롱진 코트 겸 원피스 안에 숏진 팬츠와 화이트 티셔츠와의 코디입니다. 젊은 분들은 이렇게 입으셔도 아주 멋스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것 같고요. 세 번째는 스키니 블랙 팬츠와 다섯 번째는 베기 팬츠와의 코디입니다. 목걸이와의 코디입니다. 이 원피스에 목걸이와 코디를 함으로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몸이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세련되어 보입니다. 이 다섯 개의 사진들을 한번 전부 다 보세요. 긴 목걸이와 코디를 했는데요. 신장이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으므로 심플한 원피스에 포인트를 주면서도 세련된 효과를 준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잘 참조가 되셨는지요? 이거를 기초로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피스도 코디를 멋지게 하셔서 아름답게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